디지털 화면 속에 담긴 가족의 온기와 거리감저녁 식탁 위에는 따끈한 밥 대신 스마트폰 불빛이 먼저 자리 잡는다. 부모는 업무 메신저를 확인하고 아이는 유튜브 영상을 틀어놓는다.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도 각자의 세계에 몰입한 채 가족은 점점 대화를 잃어가고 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같은 기술이 멀리 떨어진 부모와 자식을 이어주기도 한다. 해외 유학 간 자녀와의 화상통화, 조부모와 손주가 주고받는 카카오톡 사진은 보고 싶다는 마음을 실시간으로 전한다. 기술은 단절을 낳기도 하고 단절을 메우는 다리가 되기도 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가? 가족애와 기술의 역사적 전환점과 가족의 유대는 같이 있음에 기초했다. 전기가 없던 시절 저녁이면 등잔불 아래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텔레비전이 등장하면서는 거실 소파에 둘러앉아 같은 화면을 바라보았다. 그러나 스마트폰과 인터넷의 확산은 가족의 일상 풍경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개인화된 기기는 공유보다 분리를 강화했고 가족의 결속을 약화시킨다는 우려가 커졌다. 동시에 해외 거주 맞벌이 일 인 가구 증가 같은 사회적 변화 속에서 기술은 단절된 가족관계를 잇는 핵심 도구로 자리 잡았다. 결국 기술은 위협이자 기회라는 이중적 존재로 가족애와의 관계에서 늘 긴장 속에 놓여 있다. 연결과 단절의 이중성. 사회학자들은 디지털 기기가 가족 대화 시간을 단축시키는 가장 큰 요인이라고 지적한다. 실제 조사에 따르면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많을수록 부부간 대화 시간이 줄어들고 부모와 자녀 간의 정서적 교감도 낮아진다. 반면 심리학자들은 기술의 긍정적 가능성에 주목한다. 떨어져 있는 가족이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정기적으로 연락하면 오히려 관계 만족도가 높아진다는 것이다. 이덕계 역시 패밀리앱, 공유 캘린더, 화상통화 플랫폼 등 가족 중심의 서비스 개발에 힘쓰고 있다. 문제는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는 방식에 있다는데 전문가들의 의견이 모인다. 가족애를 지키는 기술 사용의 조건. 기술은 가족애를 대체할 수 없지만 그것을 지켜내는 도구로는 충분히 기능할 수 있다. 첫째, 시간의 규율이 필요하다. 하루 일정 시간은 가족 모두가 기기를 내려놓고 대화에 집중하는 디지털 오프타임을 정해야 한다.
둘째, 공유 중심의 활용이 중요하다. 각자 스마트폰에 파묻히는 대신 가족 앨범을 만들거나 함께 온라인 게임을 즐기며 함께하는 경험을 쌓는 것이 효과적이다. 셋째, 세대 간 이해가 뒷받침되어야 한다. 부모는 자녀의 디지털 문화에 호기심을 갖고 참여하며 자녀는 부모 세대의 대화와 전통적 소통 방식을 존중해야 한다. 결국 기술을 가족의 적이 아니라 대화를 촉진하는 매개체로 활용할 때 비로소 균형이 가능하다. 기술과 사랑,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기술은 가족 간 거리를 단축하기도 벌리기도 한다. 결국 문제는 기술의 속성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있다. 가족애는 자연스럽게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지켜야 하는 가치다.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마주 앉아 웃는 순간 그 어떤 메신저 이모티콘보다 진한 교감이 오간다. 기술은 다리일 뿐 진짜 길을 걷는 것은 결국 우리 자신이다. 독자 여러분은 오늘 저녁 가족과 어떤 방식으로 시간을 나누겠는가?